하가다라마바사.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 읊조리면서 육신의 생각이 아닌 진리로 우리의 생각을 채워가는 시간이죠. 하가다의 교관, 우리의 선생님, 향기교회 이강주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이 방송을 그 대전 지역에서도 많이 들으시잖아요.
아, 예.
뭐 부산도 많이 들으시고 요즘에 뭐 지난주 예산도 그렇고요. 또 양주에서 열심히 들으시는 분이 계세요.
예. 아, 양주에서요.
경기도. 네, 이런 사연을 주셨어요.
예.
어, 이 방송 시간이 유난히 제게 큰 힘과 능력이 되고 어, 최근에 남편의 회사가 너무 멀어서 다른 지역으로 그 이동을 신청을 하고 작정 기도를 했는데 잘 안 되셨대요.
예. 아,
밤새 잠을 못 이루고 피곤해서 새벽에 출근하는 그 남편을 보자니 너무나 속상하지만 이 방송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응답하셨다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린다고.
아멘.
야, 그 상황은 사실 안 좋아요, 목사님.
예.
기도했는데 안 바뀌셨어요.
예.
그런데도 감사를 드리시네요.
아, 근데 정말 확실하게 이 고백이 예, 증거로 나타날 거예요.
음. 어, 아.
왜냐하면 이번에 바뀌었으면 아, 이렇게 좋은 걸 경험 못할 뻔했구나.
네.
반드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예.
아, 기대가 됩니다.
예.
오늘도요, 여러분과 함께 짧은 말씀을 함께 반복해서 읊조려 볼 텐데요. 목사님, 오늘은 어떤 말씀이죠?
아, 오늘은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 말씀 중에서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 부분을 읊조리고 싶어요.
어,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예.
예전에 그 와서 조반을 먹으라도 좀 난해하긴 했지만 <laughs> 또 이런 말씀은 뭔가 좋지만 좀 어렵기도 해요, 목사님.
예. <laughs> 그러긴 해요.
네.
근데 성경에 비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음. 어.
하나님은 비를 통해 우리에게 많은 이야기를 하세요. 만나도 비처럼 내리고, 교훈도 비처럼 내리고, 이른 비도 있고 늦은 비도 있고.
어. 맞아요. 음.
비, 비가 무엇일까 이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공의를 내리시되 비처럼 내리신다고 하실 때 비의 특징은 전적으로 위에서 내려오거든요.
음. 음.
뭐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처럼 내린다라는 말씀의 의미는 전적으로 내 생각을 내려놓기를 원하신다.
음.
하나님의 공의는 비처럼 내리신다.
음.
이게 내가 생각한 의는 다 불이에요.
네. 어.
근데 하나님의 의는 내 생각과 너무 다른 거예요.
우리는 우리 생각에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겠다라고 하는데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때 이제 그래서 이 비처럼 내리신다라는 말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언약 가운데 하신다.
음.
언약 속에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이랬다 저랬다 하실 수가 없어요.
네.
이미 완전하신 계획과 완전하신 언약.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신약, 구약이라고 한 이유가 하나님은 언약 속에 하신다.
네. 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내 마음 속에서 깨달아지지 않고 믿어지지 않아도 그걸 절대적으로 믿기를 원하시죠. 음. 절대적으로 믿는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깨닫지 못한 또 다른 은혜를 깨닫기를 원하신다.
네. 음.
하나님의 의는 끝없이 배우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비처럼 내리신다는 의미거든요. 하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더 깊은 뜻, 더 선한 뜻을 깨닫도록 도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삶은 배움이 가장 큰 기쁨이고 그 배움은 비를 통해서.
네. 음.
그래서 성경은 비를 교훈이라고 그래요. 또 만나라는 의미는 이것이 무엇이지? 항상 질문하기를 원하신다.
오.
원래 만나가 이제 이것이 무엇이야?
아.
그게 그래서 만나가 비다라고 할 때 하나님은 계속 더 많은 걸 가르쳐 주기를 원하세요.
아.
근데 삶이 아무리 행복하고 아무리 많은 걸 가져도 깨달음이 없고 배움이 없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
음.
근데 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뭔가 새로운 걸 배워가면 너무 행복하거든요.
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원하세요.
음.
그래서 계속 문제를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면서 더 많이 깨닫고. 그래서 우리가 결혼 생활도 그래요. 아내에 대해서 일생 배우고자 하면 신기하게 결혼 생활이 선물이라는 걸 느껴져요.
아.
아, 이거 아내는 평생 우리가 알아도 알아도 또 배울 게 있는 소중한 하나님의 선물이다.
음.
남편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마찬가지예요.
어 음.
자녀 양육도 평생 배워요. 저도 이제 부모님 돌아가셨는데도 지금도 배워요.
음.
아, 우리 아버지 마음이 이랬구나. 그래서 부모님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음.
아, 이랬구나. 삶의 여러 문제들이 끊임없이 아, 여기까지 알았으면 내가 좀 뭘 알았다 생각했는데 또 배우게 되고, 아, 또 배우게 되고.
음. 음.
그 배움의 그 기쁨이 참 크죠.
음 네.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를 비처럼 내리신다 이 말은 계속해서 모든 게 언약 속에 이루어졌으니까 더 배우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더 배워가라.
음.
아, 이 속에 하나님의 이런 나를 향한 사랑이 담겨 있구나.
음. 음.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배움의 기쁨을 끊임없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음, 아멘.
그리고 삶은 배움이 가장 소중하고 비는 위에서 내려오지만 우리가 그 배움을 가지면 아무리 줘도 마르지 않아요. 내가 뭔가를 배우면요, 그걸 아무리 나눠줘도 없어지지 않아요. 돈은 좀 주고 나면 없어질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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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세도 그러고 뭐 명예도 그러고. 근데 배움은요, 자손 대대로 흘려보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배움에 기쁨을 주기를 원하시는 게 비처럼 내리시는 건데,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언약을 더 많이 배우고자 하는 소원을 가질 때 하나님의 의가 깨달아지고, 아, 이런 선한 뜻이 있구나, 나를 향한 이런 사랑이 있구나 라는 감동을 경험하리라고 믿고, 특별히 봄이잖아요.
음. 음, 네.
봄에는 비가, 봄비가 내리게 되거든요.
음, 음, 네.
봄에 내리는 비가 필요해요.
예, 네.
그래서 이 한 주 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한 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읊조려보고 싶었어요.
아멘. 어, 이 봄비라는 단어가 들어간 가요 가사들도 많고요, 선생님.
많죠.
<laughs> 이 봄비가 참 또 새로 그렇습니다.
예. 너무 소중하잖아요.
네. 이번 한 주 여러 사람을 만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텐데 이것이 무엇이지 늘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아멘.
네, 저희 이제 연주 찬양을 한 삼 분 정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이 나가는 동안 여러분 음악만 듣지 마시고 계신 곳에서 소리를 내서 되도록 큰 소리로 함께 읊조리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 말씀을 읊조릴 거고요. 또 샵 영일오삼 우물정 영일오삼 번 단문 오십 원의 문자로 지금 말씀, 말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구절과 그림이 담겨있는 예쁜 말씀 캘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보시면서 읊조리셔도 좋고 또 여러분 개인 에스엔에스에 또 배경으로 설정해 놓으셔도 한 주간 읊조리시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함께 읊조려 보시죠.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계속해서 읊조려 보시죠. 네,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함께 읊조려 봤습니다. 지금 함께 읊조리신 분들 단문 오십 원의 문자 샵 영일오삼 번으로 하가다, 하가다라고 세 글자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고요. 또 말씀 캘리만 신청하셔도 선물 받을 후보로 올려드리고 있죠. 샵 영일오삼 번으로 하가다 석자 남겨주시고 또 각자 받으신 은혜가 있다면 간단하게 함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음성으로 보내주신 청취자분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저는 광주 베델교회를 섬기고 있는 전진순 권사라고 합니다.
제가 신앙생활 정말 오래 했지만 또 이렇게 말씀을 더 가까이 하기가 좀 이렇게 많지 않은 그런 또 일상생활이 있다 보니까 많이 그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읊조리는 형으로 이렇게 하가다를 하가다식으로 많이 하지 못한 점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하가다 프로를 통하여서 말씀을 따라하면서 읊조리는 시간에 잠잠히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다 보면 정말 저의 마음에 그 하나님의 평안함이 또 저의 마음에 다가오고 그 말씀이 또, 또 저 삶 속에 기억나서 하가다의 그 이점이 이렇게 새록새록 삶 속에 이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그 말씀이 기억나서 또 삶 속에서 날마다 너무 기쁘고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기도를 많이 하시는 음성이 느껴집니다.
아, 정말 그러네요.
<laughs> 네.
예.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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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신 분들이 말씀을 읊조려서 한 단어 한 단어가 마음에 새겨지면 신기하게 그 말씀이 감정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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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이제 평안하고 자유롭고 여유가 생기고 또 이해가 되고 사람들이 상황이 아, 그럴 수 있구나, 그럴 수 있구나.
음, 네. 음,
그렇게 마음이 여유로워지면 어, 이제 인간관계나 어떤 문제 해결의 능력도 저절로 나타나는 경험을 하게 되죠.
음, 네. 음, 네.
특별히 이렇게 기도 많이 하시고 어, 열심히 신앙생활 하신 분들이 조금 안타까운 건 이제 그 귀한 기도와 신앙의 경륜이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바로 나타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냥 어떻게 그 속에만 감추어져 있고. 근데 이제 하가다처럼 말씀을 읊조리면서 한 단어라도 짧게 읊조리다가 갑자기 내 속에 하나님 주신 말씀들, 그 영적인 힘들이 탁 튀어나오는 경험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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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냉동실에 뭔가 많이 있는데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고 <laughs> 이제 꺼내는 작업 같아요, 목사님.
예. <laughs> 예, 그, 그러죠.
아, 오늘 권사님도 기억난다고 하셨거든요, 말씀이.
예, 기억. 그, 그래서 기억을 위해서는 어, 짧은 단어들을 읊조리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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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권하는 게 담임 목사님의 주일 설교 제목이라도 읊조려 보거나 그 담임 목사님이 설교했던 말씀의 한 절을 한 주 동안 이렇게 생각해 보는 훈련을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경험을 하고, 두 번째는 말씀이 자꾸 더 읽어, 읽고 싶고 어, 또 찬양하고 싶고 예배드리고 싶은 그 마음의 소원이 생기는 경험을 하리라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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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음. <laughs> 음, 네. 음. 목요일이라서 아, 지난주에 설교 제목이 <laughs> 주보를 한번 펼쳐보시기를 바라면서 <laughs> 네, 오늘도 목사님 귀한 말씀 해주셨는데요.
<laughs> 아, 정말 좋죠. 네.
아쉽지만 코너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거룩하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취자들 마음에 공의를 비같이 내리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의 의를 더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에 여러 가지 고민을 또 염려를 낙심을 경험하게 하신 선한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문제들이 하나님이 내게 더 큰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임을 믿습니다. 우리를 교훈해 주시고 책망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임을 믿습니다. 우리 청취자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고난을 통해 깨달아 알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의를 배우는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주 여러 문제들의 원인을 외부에서 찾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선한 뜻을 믿고 기도하는 중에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깨달음을 통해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복된 한 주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 전혀 내게 만족 주지 못해. 거기엔 아무런 소망 없네. 모든 소망 내 주님께. 세상 염려 내 마음 절망케 해도 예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 모든 소망 내 주님께.